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변함없이 필릭스 스칼프가 여러분의 탈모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두피 문신은 하고 싶긴 한데 부작용 때문에 걱정되시나요? 이제 그런 고민 끝! 김포 두피 문신 잘하는 곳으로 인정받고 있는 필릭스 스칼프라면 믿을 수 있죠. 필릭스 스칼프의 전문가들은 다년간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자연스럽고 완벽한 결과를 제공해 드립니다. 머리숱이 적거나 M자 탈모, 원형 탈모, 각종 수술 자국, 흉터 혹은 땜빵이 고민이신가요? 걱정 마세요. 필릭스 스칼프는 마치 원래 내 머리카락이 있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대박 소식! 1월 2일부터 2월 28일까지 신년맞이 50% 파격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매주 선착순 4분께 이 놀라운 혜택을 드리니 서두르세요. 자리 금방 찹니다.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탈모 스트레스 그만 받으시고 풍성한 새해를 시작해보세요. 혹시 두피 문신 전문가를 꿈꾸시나요? 필릭스 스칼프 아카데미에서 수강생도 모집합니다. 400만원 상당의 혜택, 무료 교육 자료, 헤어커트 수업, 그리고 바버 자격증 준비 과정까지 모두 포함. 완전 혜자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자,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예약하고 필릭스 스칼프와 함께 자신감을 되찾으세요. 필릭스 스칼프 웹사이트 방문 또는 카톡, 전화 주세요.